12월 13일 금요경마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주부터 방송 자료는 인기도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예상지나 전적표보다는 아무래도 인기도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편하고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인기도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금요경마 역시 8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저배당 또는 고배당 게임으로 보이는 경주들 분석한 대로 보이는 대로 가감 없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1경주 96등급 1200m에 있습니다. 루키 2세 암말 경주가 되겠고요. 신마 경주인데 7번 브라운 루키가 인기 1위. 직전에 선입 전개로 2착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 충분한 인기를 좀 모을 수 있고, 9번 엠파이어 데이가 오랜만에 출주를 좀 했는데요. 약 25주의 공백기를 좀 두고 나오는데 편골절 제거 수술도 받고 그다음 관절염 질병까지 있었는데 공백기 극복이 관건일 거고 외곽 게이트 전개를 풀어내는 게 숙제로 좀 보여지고요. 데뷔전한 신마 6번 로캔디, 주행심사 괜찮은 주파 기록을 좀 보여줬고요. 1분 03초 3, 스타트 능력 뒷심. 그다음 1번 그레이트 럭키는 데뷔전에서 전 구간을 외곽을 돌면서 거리적 손실을 좀 많이 봤던 마필. 자, 1번 게이트 이점을 좀 가지고 있고 해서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데, 이번 경주가 신마 경주이기도 하고 뻔하게 보면 인기마 게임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만은, 저는 신마 경주 변수를 기대하면서 2번 원더로드를 복병 마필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주행심사는 1분 03초 9, 그저 그런 기록인데 선두권을 따라가는 중속도 좋았던 모습이었고요. 끝걸음도 13초 6, 양호한 끝걸음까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주행심사 이후에 마필의 훈련 과정을 통해서 부족한 순발력, 뒷심까지 충분히 보강을 하고 나오는 마필입니다. 마체도 490kg대, 주폭도 괜찮고 주행 밸런스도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줬던 마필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2번 원더로드를 놓고 인기 마필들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마 경주 늘 변수는 존재한다. 2번 원더로드의 이변을 기대를 하면서 부산 1경주 정리하겠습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96등급 1300m 레이스. 이번 경주는 딱 인기마 세 마필만 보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1번 홀리런, 8번 캐리비언 베이, 외곽의 12번 세클로드. 자, 이렇게 세 마필 인기마 게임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충만한 캐러비언 베이로 가겠습니다. 전 데뷔전에서 유현명 기수 안장이었죠. 후미권 전개 후에 올라오는 뒷심을 좀 보여주면서 4착을 기록을 한 마필인데, 다실바 기수라고 하면 한 템포 빠르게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풀어갈 겁니다. 다실바 기수로 안장까지 교체를 좀 하고 나오는 만큼 8번을 승마로 믿고 가겠고요. 안쪽에 1번 홀리런, 선입권 혹은 선두권 앞선 전개를 풀어갈 수 있는 경주 여건. 12번 세클로도 역시 외곽 게이트이긴 합니다만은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입상권 도전 충분히 가능하다. 혹시나 이변이 나오면 기습선행 나갈 수 있는 3번 화려한 조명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글쎄요, 선행을 나간다고 해도 그간에 보여줬던 경주력이면 버텨내기 힘들 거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부산 이경주는 인기마 세마필 8번 캐리비안 베이, 여기에 1번 홀리런, 12번 세클로도 이렇게 가볍게 세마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부산 3경주로 왔습니다. 96등급 1600m 레이스인데요. 인기 1위 8번 랠리맨. 사실 직전에 2열 선행으로 보여줬던 경주력이 그렇게 뛰어났던 걸음은 아니었는데 이번 편성이 직전보다 오히려 더 약해진 편성으로 좀 볼 수 있겠고요. 아직 우승 이력이 없는 그런 경주마들 편성이라 8번 랠리맨 이번 편성에서 충분히 입상권 한 자리는 가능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앞선을 나갈 수 있는 선행 편성이고요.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좀 풀어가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8번을 좀 충마로 세워놓고 결국 이번 경주도 인기마 게임으로 좀 보여지는데 2번 우상용도 계속 3착, 4착 될 듯 말 듯 한데 이번 편성에서 안쪽 내측 따라가는 전개를 그려갈 수 있는 경주 여건이기 때문에 5착 상대 마필로 가져가고요. 여기에 한 마필 더 9번 골든 나이스를 좀 가져가겠습니다. 이 마필은 좀 모래에 대한 반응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어서 안쪽보다는 오히려 이런 외곽 게이트가 유리해 보입니다. 모래를 피해서 전개를 풀어낸다라고 하면 직전보다는 좀 더 나은 경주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부산 3경주는 8번 랠리맨을 충마로 세워놓고 2번 우상용, 9번 골든 나이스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고고등급 1400m 레이스. 이번 경주는 승부처로 등장을 좀 해볼 경주가 되겠는데요. 4번 맹룡은 두 번 다 1300m에 선행을 나가고 버텨내는 걸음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글쎄요, 직선에서 버텨내는 그림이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던 걸음이었었고 1400으로 늘어난 거리의 승급전, 거기다 8번 트리플 신화가 선행 가담으로 경합성 전개를 펼쳐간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땐 두 마필 다 버텨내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여기에 6번 신의 망치도 의지만 보이면 앞선에 붙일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고요. 9번 워터드래곤 역시 발주만 정상으로 끌어내면 선두권 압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버텨내기는 제가 볼 때 1400m 쉽지는 않다라고 좀 보고, 이번 경주 노림수를 두고 가는 마필은 12번 아스틴 마린입니다.
이 마필 직전에는 약 29주의 공백기를 두고 나왔던 복귀전이었었고요. 복귀전에서 나름 괜찮은 걸음을 좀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이번 편성에서 이제 정상주기를 좀 맞이했고, 정상주기를 맞이해서 훈련 강도도 높이면서 준비를 아주 잘 하고 나오는데요. 기본 추입 작전을 선호하는 마필인데요. 유현명 기술 안장교체까지 좀 한 만큼 앞선에 한 템포만 빠르게 붙여서 경주를 좀 풀어간다라고 하면 저는 이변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12번을 배팅의 중심으로 놓고 우선 공략해갈 마필은 3번 탐나 슈퍼입니다. 자, 3번 탐나 슈퍼는 선행마에서 완벽하게 선입 추입마로 각질 변경에 성공한 케이스인데요. 인기를 끌고 항상 선행만 나갔다 하면 직선에서 섰던 걸음이 참고 타니까 아주 뒤가 좋아진 마필입니다. 우에다 기수가 계속 호흡을 좀 맞춰가고 있는데 이번 편성에서도 안쪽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그려가면서 직선에서 한 발 쓸 걸로 기대를 좀 해보고요. 자, 12번 아스틴 마리를 놓고 한번 탐나 슈퍼를 우선 가져가면서 승부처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현장에서 배당 흐름 따라서 추가로 한두 마필은 더 가져갈 생각이고요. 자, 부산 사경주 첫 번째 승부처 12번 아스틴 마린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95등급 1300m 레이스인데요. 2번 벌마킹, 4번 판타스틱 블루, 9번 레이스맨, 12번 구글카까지 승급전 마필들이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선행으로 경주를 좀 풀어갈 수 있는 4번 판타스틱 블루. 직전에 3년 선행으로도 우승을 좀 차지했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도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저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6번 월드 엔젤캣, 9번 레이스맨 이런 마필들이 선두권 가담을 하면서 압박을 해갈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충분히 버텨낼 수 있다. 4번 판타스틱 블루를 축마로 좀 세워놓고 직전에 선입전개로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 2번 벌마킹, 2번 게이트에서 선입전개 풀어내기에 전혀 문제될 게 없다. 2번 벌마킹의 능력을 그대로 인정을 좀 하면서 복병으로 좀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있습니다. 8번 세네의 히트인데요. 이 마필은 직전에 약 11kg가 좀 불었는데 체중이 좀 빠져나오는 게 좋습니다. 460kg대를 기록을 하면 제가 볼 때는 훨씬 좋을 걸로 좀 보여지고요. 이 마필은 끝걸음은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최근 부산 경마장 주로 여건이 물론 능력 선행만은 앞선을 나가서 버티긴 합니다만은 약간 좀 무겁게 그렇게 좀 보여지고 뒤에서 올라오는 추입마에게 좀 더 유리한 주로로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앞선이 무뎌지거나 무너진다라고 하면 막판 라스트 한 발을 쓰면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우선 인기 마필 두 마필 4번, 2번 추천을 좀 드려보고요. 복병권 마필 8번 세네이트까지 이렇게 세 마필 추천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고고등급 1200m 단거리 레이스인데요. 인기마 세 마필로 보여지는 경주입니다. 선행 나갈 수 있는 5번 닥터해피를 충마로 세워놓고 12번 금화 도미넌트, 11번 석유오름. 자, 5번 닥터해피는 직전 1400m 착지 불량을 하고 결국 늦바람에서 경주를 좀 망쳤던 마필이었고요. 1200m 단거리 레이스라고 하면 앞선을 주도할 수 있는 경주 여건이고요. 뭐 선행을 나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1200m는 버텨낼 가능성이 크다. 5번을 충마로 세워놓고 외곽입니다만은 12번 금화 도미넌트 역시 선입력을 좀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능력대로 인정을 좀 하겠고요. 11번 석요름 역시 앞선에 붙일 수 있는 순발력은 가지고 있다. 외곽이지만 충분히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역시 입상권 도전에는 가능한 전력. 부산 6경주는 가볍게 5번 닥터해피를 충마로 인정을 좀 하겠고요. 12번, 11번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부산 7경주로 왔습니다. 국사등급 1400m 레이스. 이번 경주 여러 마필들이 팔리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승부처로 공략을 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노림수의 충마는 2번 절대 보스입니다. 이 마필 1400m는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인데 계속 좀 외곽 전개로 고전을 했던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도 전 구간을 외곽을 돌면서 아쉬운 뒷걸음만 보였던 경주였었고요. 게이트가 2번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앞선에 붙여놓고 선입 전개를 풀어갈 수 있는 경주 여건입니다. 안쪽 게이트 이점까지 있는 만큼 2번 절대보스의 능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후착으로 좀 가져가는 마필들은 여러 마필들이 좀 팔리는데요. 후착은 현장에서 최종 압축을 좀 해가면서 승부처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절대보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부산 마지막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레이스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노림수의 충마 2번 베스트 에버입니다. 자, 내측 게이트에 있을 때는 2착을 기록을 할 정도로 성적이 괜찮았고, 외곽 게이트, 뭐 중위권 외곽 게이트 받았을 때는 전개적 고전을 좀 했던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도 12번 외곽 게이트에서 거의 전 구간을 외곽을 전전을 하면서 그럼에도 뒷심은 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자, 안쪽 2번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선입 전개를 그려가면 최적의 전개를 좀 풀어가면 충분히 입상권 한 자리는 가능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고요. 부산 마지막 8경주는 2번 베스트 에버를 충마로 세워놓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8개 경주 준비한 내용 이렇게 빠르게 전달을 좀 해드렸습니다. 금요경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을 드리겠고요. 저는 일요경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